이태리 브랜드 뻬그뻬레고의 공식 수입원인 베베프리모에서 디럭스형 유모차 우노를 한국 시장에 선보이고 있는데요. 신생아에게 중요한 기능이 탑재되어 엄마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우노는 신생아가 유모차를 사용할 때 필수 조건인 A형 유모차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180도로 완전히 눕혀지는 침대형이어서 신생아들에게 안전합니다. 특히 여자들이 사용하기에 편리하도록 1초 만에 양대면 전환이 가능한 점이 특징입니다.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해서 디럭스형 유모차인데도 불구하고 무게는 11kg 정도로 가볍습니다. 가벼우면서도 다양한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엄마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요즘 유모차의 새로운 트렌드인 핸드브레이크 기능까지 탑재했고 신생아에서 유아기로 넘어갈 때 자주 사용하는 식판 트레이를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또 요람형 세트 기능과 컵홀더 장착 기능도 가능합니다.